기여분을 주장하고 싶어서 부모님에게 잘하신 분은 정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쓰고 싶은 거, 그리고 내가 사고 싶은 거 사지 않고 그 어머니 아버지한테 어떤 돈을 드리고 용돈을 드리고 뭐 에어컨이든 뭐 안마의자든 사드리고, 이 마음이 어, 나 나중에 꼭 기여분 인정받아야지 그런 마음이 아니었을 거예요. 그리고 부모님이랑 함께 병원 다니고 아프다고 할 때 어떻게든 뭐 배달을 해드리든 혹은 뭐 직접 해서 드리든 했던 그 마음조차도 내가 기여를 인정받아야지 하는 마음은 아니었을 겁니다. 그러니까 그에 대한 자료가 많이 남아있지도 않을 거고요. 어, 그런데 이제 상속재산을 나누는 과정에서는 그런 걸 전혀 고려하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분들이 n분의 일 하자, 법정 상속분이 정해져 있다, 그거 싫으면 법대로 해라 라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엄청 많은 상처를 받을 것이고, 그러다 보니까 그 상처에 의해서 많이 우시는 걸 텐데요. 사실 그 시간이 기여분 청구 소송을 많이 하는 입장에서 어, 저희가 이런 자료 있나요? 저런 자료 있나요? 이렇게 문의할 때마다 제가 그런 걸 왜 모으면서 이렇게 했겠어요? 저 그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하면서 또 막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어, 그만큼 기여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뭐 정말 대가를 바라고 한 분들이 아니시기 때문에 더욱더 자료가 남아있지가 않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행적을 쫓아가다 보면은 정말 조그만한 자료 하나하나를 다 모아서 주장하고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이야기하고, 그러다 보면 또 사실 기여는 인정될 수도 있는데, 그러한 과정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형제들이 너의 기여 뭐 인정될 것 같아? 뭐 변호사 만나봐. 기여 인정 잘 안 된대. 라는 말에 얼마나 많이 상처를 받을까 싶네요.